안녕하세요. Minivelo 자덕 노하우어입니다. 이날은 제가 새로 구매한 Aceoffix 자전거를 테스트를 하러 나왔습니다. 어느 때와 다름없이 탄천 라이더스들과 함께한 라이딩이었고요. 카페로 향했습니다. 미니벨로는 뭐니뭐니 해도 카페죠. 맛집도 미니벨로죠. Minivelo 카페, Minivelo 맛집, 이렇게 이퀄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평소처럼 구미교에서 만나서 출발을 하고요. 네오리님 벌써 와 계십니다. 어찌나 부지런하신지. 이번에 Aceoffix 구매하고 나서 새로 만든 데칼들입니다. 겐조 데칼과 뒤쪽에 메인 튜브 쪽에 Eat Ride Travel, 네, 제 취미들, 제 인스타 아이디죠. 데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단 라쳇 소리, 휠 구름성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라쳇 소리 상당히 적당하고 괜찮습니다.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요. 휠 구름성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게 순정 상태로 에이스오픽스가 굉장히 괜찮은 자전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미니벨로를 과거 한 최근 2년 동안 한 35대 이상 샀던 것 같아요. 항상 구매하면은 순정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또 마음에 드는 자전거는 튜닝을 해서 신나게 타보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반복을 했는데요. 에이스오픽스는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자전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순정 외장 3단이 105만원이던가 그랬던 것 같고요. 외장 5단이 130만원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저는 순정 외장 5단에 티탄 포크, 티탄 리어 옵션을 합쳐서 200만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잠시 탄천 미벨 라이더스들 찍어드리고요. 네오리님, 토스카님, 그리고 아데나님, 이렇게 미벨의 진심이신 분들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Aceoffix 타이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순정 타이어가 최대 100psi까지 들어가고요. 저는 전날 100psi를 넣고 주행을 했습니다. 고속 주행용으로 세팅을 한 거죠. 좀 더 승차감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80psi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100psi 넣으면은 신나게 달리기에 좋습니다. 달리는 바로 한번 느껴보시죠. 네, 미니벨로는 라이딩하면서 이렇게 주변 경치도 보고 주변을 즐기면서 또 카페도 가고 맛집도 가고, 이게 미니벨로의 재미죠. 네, 이렇게 같이 타면 또 혼자 탈 때 못 느끼던 재미를 또 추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같이 타는 이런 분들이 옆에 계신 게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이날 타이어와 함께 최고속도 테스트도 한번 해봤습니다. 최고속도라고 하면 내가 얼만큼 달릴 수 있는지 실컷 밟아보는 거죠. 100psi면은 고속 고압 타이어이기 때문에 신나게 달릴 수 있는 옵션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 것이고, 거기에 속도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제일 큰 건 내 엔진, 두 번째로는 기어비죠. 근데 이제 Aceoffix 같은 경우에 순정으로 크랭크는 앞 50T에 뒤에 sprocket은 제일 작은 게 11T, 그래서 5단을 넣고 달려보니 30km 이상으로 충분히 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짱짱하게 받쳐줬고요. 빨리 달릴 때 잡음이라든지 잡소리라든지 거슬리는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세팅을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달리고 싶으면은 얼마든지 달릴 수 있는 자전거이다. 순정 상태로도 30km 이상 충분히 날 수 있다. 물론 이제 이런 작은 바퀴로 그렇게 고속으로 오랫동안 달리는 것은 어렵습니다. 저도 한 2km 정도 그렇게 달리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신나게 달리시고 싶은 분은 로드를 타시고, 이거는 그냥 잠깐 달릴 때 충분히 달릴 수 있는 기본을 제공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 하나씩 다 체크해 봐야죠. 티탄 포크 리어, 제가 선택한 옵션입니다. 지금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한 길을 가고 보도블럭을 갈 때는 티타늄이 확실히 체감이 있습니다. 카본이나 티타늄이 주로 이렇게 울퉁불퉁한 도로에서 성능을 발휘하는데요. 확실히 승차감이 더 좋습니다. 충격을 어느 정도 흡수해주기 때문에 티탄을 선택하시고 싶으신 분들, 또 카본으로 핸들바라든지 시포스트 선택하시고 싶으신 분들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잠깐 자전거 세워놓고 사진놀이 또 들어갑니다. 저희는 다 사진에 진심이고 미벨에 진심이고 카페 진심이고 먹는 거에 진심이기 때문에 이런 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날 경치도 너무 좋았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정말 신나게 탔던 것 같습니다. 변속감 또 중요한 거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1단, 2단, 3단, 4단, 5단 올라가고 내려가면서 계속 테스트를 했습니다. 놀란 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칼변속이에요. 1단, 2단 올라갈 때 변속에 이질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뒷드레일러 형태가 아니고 이거는 브롬톤 P라인 형태의 뒷드레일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칼변속을 보여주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저는 고무적이었고요. 왜냐면 저도 굉장히 많은 Minivelo를 타봤지만 브롬톤 P라인 형태의 드레일러는 처음 사용해 보거든요. 물론 이제 남의 자전거를 잠깐 잠깐 타본 적은 있습니다. 근데 그걸로는 사실은 제대로 평가하긴 어렵고, 정말 어떤 자전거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 자전거를 구매해서 정말 반복해서 여러 번 타보고 느껴봐야지만 제대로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60km 정도 riding을 했는데 변속은 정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세팅만 제대로 해줄 경우 전혀 나무랄 데가 없는 칼 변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하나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원폴딩에서 카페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네, Trifold 자전거의 최대 장점이죠. 원폴딩 시 굉장히 작아지기 때문에 카페 안에 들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밖에 세워놓을 필요가 없어요. 내 소중한 자전거를 밖에 세워놓는 순간 누가 가져가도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들고서 카페 안으로 들어와서 아주 편안하게 커피를 마시고 디저트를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토스카님의 보드워크 D5, 그 다음에 네오리님의 오리 자전거, 그 다음에 아데나님의 버디까지 총 4대가 들어와서 예쁘게 줄을 서 있습니다. 여기는 판교에 있는 수아담이라는 카페고요. 카페가 꽤 넓고 디저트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어서 종종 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번개를 쳐서 넷이 같이 오게 되었고요. 맛있는 간식 먹으면서 힐링하고 자덕수다 떨고, 네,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고 riding하고 Aceoffix test riding까지 잘하고 돌아왔습니다. 너무 좋아 보이죠? 이거 보면은 정말 riding 뽐뿌 오실 겁니다. 자, 다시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밀바 끌바도 굉장히 쉽습니다. 순정 상태에서는 rear rack이 달려있기 때문에 밀바가 굉장히 쉽고요. Rear rack 제거하신다면은 2형으로 만들어서 또 쉽게 밀바 끌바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고 또 추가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Minivelo와 함께 즐거운 자덕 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